이거 뿌리면 풀이 덜 나나?
아무래도 덜 나지.
바람 반대 방향으로 해야지. 약을 들이마시면 어떡해. 빨리 죽으려고? 혼나야 되겠구만. 마스크도 안 끼고 귀찮아가지고. 어? 전체적으로 물이 많지 않아, 자기야?
어?
올해는 물이 많네?
올해?
어.
지금 전부 다 지금 못 심을 시기가 지났는데, 어?
어.
뭐가 안 커가지고 다 못 심잖아.
그런가? 둘째 날 하니까 조금 이제, 어, 속도가 나지.
나지.
그치?
응.
어제는, 아, 힘들더라.
어제는 연습이고, 연습이고, 어제는.
어. 아, 막 팔도 아프고, 안 쓰는 근육 쓰니까 막 팔 아프더라.
그렇지. 시집을 잘해가지고, 모두 심어보고 얼마나 좋나?
그렇지. 내가 몇 년째, 아니, 몇, 십몇 년째 계속 모를 심는데. 아니다, 친정집에서도 심었어.
자, 뭘 가요?
가자, 이제.
육십 기대 시작하면 안 돼.
아, 할 일이 많다.
작은 뱅이 하나 위에 거 심어놓고 가자.
이앙기 운전자도 할 게 많아, 그치?
그렇지. 근데 나는 운전하는 게 낫지. 못하면 뭐해?
아, 저거 뒤 봐주는 것도 목판 정리해야 되지, 운전해야 되지, 목판 넣어줘야 되지, 할 일 많아.
많지.
각자, 각자 잘하면 돼. 아무거나 해. 자기가 가까운데 어차피 내려야 해. 막 잡히는 대로 해.
어.
어. <laughs> 아, 잘했네. 좀 둘째 날 되니까 좀 다르네.
원래 이런 것도 내가 다 해줘야 되는데. 맞지?
일당이 싸잖아.
그치. 기사, 기사가, 어, 자, 그, 기계에서 내리면 안 되는데, 맞지?
그래서 일당이 싸잖아.
어. 부부끼리 뭐 일당이고 뭐고 어디 있어. 그치?
응. 욕먹어가면서 한 뒷모드.
이거 뿌리면 풀이 덜 나나?
아무래도 덜 나지.
바람 반대 방향으로 해야지. 약을 들이마시면 어떡해. 빨리 죽으려고? 혼나야 되겠구만. 마스크도 안 끼고. 귀찮아가지고, 어? 언제나 내가 할게.
저거, 야, 저, 저 심어, 심고 나면 이앙기 제가 차를 앞으로 조금 빼.
어. 알았어.
아직 끝이 아니야. 비료네.
비료는 자기 이런 한 폰 얼마에?
이게 만 팔천 원인가 만 칠천 원인가.
야, 비료도 비싸네.
올해는 여기 좀 싸길래.
어. 제일 싼 걸로 해.
몰라, 난 조금 싸다 싶으면 또 이거.
어.
논농사에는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이 지는 거야.
그래. 아, 내 정리할게.
논농사는 비용을 적게 들여야 되지. 봐, 나는 어, 뒷모도부터 제일 싸, 싸, 싼 뒷모도 쓰잖아.
그렇지. 나 같은 저기가 없지.
어. 다 해놓으면 다 자기 거야, 얘.
알고 있어도 안 할 거야.
다 자기 거야. 그러니까,
그러고 부려먹지. 어?
그러니까 내 거라 생각하고 주인의식을 가지고 해. 주인의식을 가지고.
아, 내가 언제 뭐 주인의식 없이 했었나? 그럼 내가 없, 없으면 오지도 않지. 가자.
전체적으로 물이 많지 않아, 자기야?
어?
올해는 물이 많네?
올해?
어,
지금 전부 다 지금 모시모시기가 지났는데, 어?
어.
뭐가 안 커가지고 다 못 심잖아.
그런가? 아니, 그러니까 아니, 자기 논에 그 올해는 물을 많이 잡고 모를 심네. 한강이네, 한강.
어차피 이틀이면 다 줄어. <laughs> 이틀이면 많이 줄어.
어,
뭐가 이제 크면서 빨아먹잖아.
어.